네, 미나미입니다. 우선 어릴 때부터 꿈꾸던 이런 큰 무대, 데뷔라는 큰 무대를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또 이렇게 좋은 멤버들이랑 같이 데뷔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즐겨주세요. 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laughs> 잠시 후에. 자, 미나미 씨, 자, 중앙 봐주시고요. 자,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제일 편안한 포즈. 네. 네. 자, 중앙, 예, 머리 정리하시고, 자, 중앙, 센터 봐주시고요. 네. 자, 리센느에서 올라운더로 불리는 미나미 씨입니다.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강렬한 댄스가 굉장히 인상적인 친구입니다. 예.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늘도 커다란 리본을 달고, 예, 굉장히 또 반전의 귀여운 외모가 돋보이는 멤버네요. 자, 일본인 멤버입니다. 또 다른 포즈로 중앙 한번 봐주시고, 포즈 바꿔서 가볼게요. 네, 정면 봐주세요. 네, 하트 귀엽습니다. 예. 자, 하트. 네. 자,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미나미 씨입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하트. 다른 하트 하셔도 되고, 네, 그 하트 좋아요? 네. <laughs> 다른 하트로, 예. 네, 볼하트. 예. 네. 중앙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미나미 씨의 포토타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뵐게요. 미나미 씨는 제가 알기로는 대형 기획사에서 굉장히 많이 탐을 낸 멤버였는데 어떻게 일본에 간 걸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해서 이 팀에 합류하게 되신 거예요?
네, 미나미입니다. 어, 저는 이제 대표님께서, 저희 회사 대표님께서 연락이 오셔서 그때 이 주 뒤에 여러 오디션이나 미팅 때문에 갈, 한국으로 갈 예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다음날 갑자기 또 대표님께서 지금 혹시 일본인데 잠깐 만나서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예. 예. 오, 네네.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때 아, 나는 여기 회사 가야겠다 <laughs> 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아, 그랬어요? 그 이 주 후에는 그러면은 다른 회사하고도 면접을, 미팅을 하려고 하신 거죠?
네, 여러 회사에서 감사하게도 캐스팅을 받아서
아, 네. 네.
일본에서 미팅이 이루어져서 그냥 바로 대표님 만나자마자 나는 그냥 결정하겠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예, 리센느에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데뷔하고 시작을 하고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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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준비를 하고 저희만의 향기로
어, 향기로.
네, 매력을 보여드리겠다라는 이런 포인트 안무입니다.
네. 네네네. 아, 요게, 요게 포인트네요. 지금 손을 약간 손목을 비벼주는, 네, 요 부분이, 예, 포인트가, 어, 될 것 같은데, 혹시 이름 같은 거 지은 거 있어요?
네. 네, 이게 퍼퓸 댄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네, 네, 아, 퍼퓸.
퍼퓸 댄스.
네네, 우리 퍼퓸 바를 때 이렇게 비비잖아요. 예, 퍼퓸.
네.
자, 그러면 음악을 드릴까요? 두 분이 마이크 뒤에 놓으시고, 우리 미나미 씨 마이크 뒤에 놓으시고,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네.
자, 설명드린 포인트 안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You got to see the light.
예, 요 부분입니다. 나중에 만약에 챌린지를 하게 된다면은 이 부분을, 예, 퍼퓸 댄스로 해서 이 부분을 챌린지로 해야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상상을 해 봅니다. 우리 포인트 안무 잘 봤고요. 자, 뮤직비디오 이야기를 제가 앞서서 이제 다섯 분이 준비가 좀, 예, 천천히 어, 하면서 <laughs> 제가 설명을 약간 드렸어요. 뭐 전남 고성 이야기도 하고 승마장 이야기도 잠깐 기자님들한테 드렸는데, 그 뮤직비디오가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우리 미나미 씨가 예, 컨셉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네. 네, 미나미입니다. 미스테리하고 신비로운 분위기의 어어 뮤비는 빛을 따라 불타오르는 꽃의 향기를 찾아가고 그 꽃을 태워 리센느의 향기를 영원히 남긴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뮤직비디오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눈과 귀로 리센느만의 타오, 타오르는 꽃향기를 가득 느끼실 수 있으니 많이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버닝 플라워라는 그 느낌인 거죠.
네, 여름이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시원시원하고 뭔가 더 상큼한 그런 향도 맡아보실 수 있, 맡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네. 네. 아. 네네. 이번에는 뮤직비디오가 막 이렇게 청량한 느낌은 아니었잖아요. 예, 버닝 플라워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근데 아직 이제 소녀들이고 하니까 다음에는 여름의 향기, 시원한 향기, 네, 이런 거를 생각을 하셨군요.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그런 여름향, 예, 꼭 맡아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이쪽에, 네. 끝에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데일리안 유지연입니다. 일단 데뷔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그 이 대, 정식으로 곡을 공개하기 전에 데뷔 유튜브에 올렸던 선공개했던 영상들이 조회수가 굉장히 높게 나타난 걸 좀 봤어요. 그런 걸 좀 그런 반응들에 대한 멤버들의 생각 구-, 궁금하고요.
음. 음.
그리고 이번 주에 신인이 굉장히 많이 데뷔를 해요.
음.
여기서 이제 본인들만의 팀의 강점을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리센느라는 이름이 이제 향, 향을 맡아보시면 이제 그때 뭔가 맡아본 그 장면을 떠올리잖아요.
예. 네. 음. 네.
그런 것처럼 저희, 저희를 보셨을 때, 저희 음악을 들었을 때, 어, 이게 리센느구나 라는 걸 다시 떠올릴 수 있는 그런 기억에 남는 그룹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저희 강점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음악성은 물론이고 저희가 우아하고 향기로운 퍼포먼스를 통해서 이제 중독성 있는 가득한, 중독성 가득한 그 리센느의 매력이 이렇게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아니, 가장 큰 강점은 미나미 씨가 <laughs> 이렇게 한국말을 잘해서 기자님들하고 인터뷰를 할 때 이거 자체가 강점이에요. 정말 많은 일본인 멤버들이 있지만 처음에 쇼케이스 할 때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일본인 멤버는 저는 미나미 씨가 예, 최고라고 생각해요. 예, 요것도 큰 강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다른 질문 더 받아볼게요. 네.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스포츠 서울 정하은 기자라고 합니다. 데뷔 축하드리고요. 저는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그 반가워 설렘이랑 청춘스타 이제 오디션 출신 멤버들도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경험이 이번 데뷔 무대를 준비하면서 좀 도움이 된 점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이번 데뷔 활동을 통해서 좀 이루고 싶은 목표나 꿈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이 오디션 프로그램 반가워 설렘 너무 사실 치열하고 힘들고 한데 그래도 거기 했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도움이 됐다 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예.
네, 그때는 아직 어리고 제가 일본 나이로 열네 살 때 한, 한국에 처음 온 거라 아직 막 떨리고 익숙하지 않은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래서 더 뭔가 그때 경험했던 것들이 지금 더 살릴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막 카메라, 오늘도 무대를 하면서 카메라를 보고 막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오시고 할 때 제가 긴장을 별로 하지 않았던 이유도 그때 경험이 있었다라고 생각해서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네. 예. 오. 어, 그러면 오늘까지도 큰 도움이 된 거네요.
네.
연습할 때는 물론이고.
네.
예, 미나미 씨 예전에 어렸을 때 모습 진짜 <laughs> 그냥 예, 학생 때의 모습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저 미나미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청하 선배님을 늘 롤모델로 보고 왔습니다.
네. 네. 네.
어, 청하 선배님께서는 이제 그룹으로도 활동을 하셨고 지금도 솔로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솔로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도 이제 그 무대가 채워지고 정말 실력적으로도 빛나시는 분이라고 생각해서 아, 나도 저렇게 무대 위에서 빛나고 싶다라고 느껴서 그때부터 이제 롤모델이 됐습니다.
네. 음. 네. 네. 맞아요. 청하 씨도 오디션에서 정말 얼굴을 온 국민에게 알린 예, 케이스라서 예, 비슷한 또 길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춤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어, 뭐 표정 연기도 그렇고 이제 제가 지금까지 쌓였던 그 경험들, 쌓인 경험들로 이제 앞으로 앞으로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컨셉을 어떤 컨셉이든 제가 소화할 수 있다고 네, 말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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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러 가지 컨셉, 다양한 컨셉을 다 소화할 수 있는 게 또 나의 장점이다. 네. 또 경험도 많으니까요. 예.
리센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고, 네, 왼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떠나는 우리 리센느 멤버들 오늘 고생하셨고 감사드립니다.